어떡해, 행복해 죽겠어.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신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하는 것까지는 얼마 안 걸리잖아요. 어우, 내가 하는 것도 너무 오그라들어. 근데 이런 거 못하겠어 진짜. 어떡해. 인트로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오그라들어서. 어우 씨. 절대 턱 보톡스를 유도하는 거는 아닙니다. 사람들마다 굉장히 시술 케이스가 천차만별이 될 수 있어요. 결과가 부작용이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충분히 병원과 상담을 해보신 다음에 맞을 것을 권유드립니다.
티벳 동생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옆집 동네형의 야매부티 티벳 동생입니다. 면도 안 했기 때문에 수염으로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매우 매우 짧은 영상입니다. 어, 지금 턱 보톡스 영상이 굉장히 핫하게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신 거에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피드백들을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백 몇 개가 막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저한테는 막 엄청난 댓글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진짜 완전 감동 먹었는데, 사실 저는 턱 보톡스 영상을 이제 시즌투 막 이런 식으로 더 찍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가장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던 아쉬웠던 점, 바로 전후 비교 사진. 이 전후 비교 사진 제가 할 말이 굉장히 많아요. 맞는 거를 나중에 비교 영상을 찍어야지 하고 막, 아, 이거를 before로 사용하면 되겠다 하고 이렇게 찍어놨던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옛날 사진을 진짜 뒤지고 뒤지고 뒤져서 막 옛날 엔드라이브 사진까지 찾아봤는데, 어, 조금 더 제가 몇 장 더 찾아봤기 때문에 요거를 토대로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티벳 동생입니다.
일단 기존 사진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하하, 깜짝 놀라셨죠?
자, 이제 이 사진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머리가 일단 굉장히 충격적이죠. 왜 이럴까요? 당연히 군인 때입니다. 요 턱선을 보실게요. 턱선 딱 봐도 뭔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때 살이 쪘던 게 아니에요. 지금 보면 마치 막 이렇게 얼굴도 좀 부어있고 이런 것처럼 나왔는데, 실제로 살은 저때 몸무게랑 지금 몸무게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얼굴살이 막 더 많아지고 그런 건 아니었고, 문제는 저 턱선 쪽을 조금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저게 지방이 아니고 근육입니다. 근육 여러분. 요쪽, 여기 교근이라고 하죠. 저작근, 요 사각턱 근육 쪽이 조금 튀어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살짝 사십오 도 각도에서 이 사각턱이 튀어나온 걸 보여주기 가장 적절한 사진이라고 생각해서 창피함을 무릅쓰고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자, 이게 이제 before 사진이고요. 다음 영상 가실게요. 네, 여러분, 두 번째 사진입니다. 자, 왼쪽 사진이 군인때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이 당연히 오늘 찍은 사진입니다. 어, 똑같은 환경에서 찍었어요. 화장실 문 앞에서 찍고, 어, 같은 조명 그리고 같은 각도로 찍었습니다. 둘 다 스노우 어플을 사용했는데 이 색감이랑 화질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는 왼쪽은 갤럭시 노트 포로 예전에 찍었었던 거고 오른쪽은 아이폰 세븐으로 지금 찍은 겁니다. 필터는 오리지널이고 그 턱 길이나 얼굴형 조절하는 보정 기능은 아예 안 썼습니다. 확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고 축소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걸 육안으로 구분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사십오 도 각도로 이런 식으로 옆에 대놓고 찍은 사진이 진짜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뭔가 좀 더 다른 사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라도 비교가 가능한지 한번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대 사진입니다. 이게 그때 썼던 이제 갤럭시 노트 포가 셀카 기능이 그렇게 화질이 좋지가 않아서 모르겠어요. 스노우 어플을 썼는데 이렇게 뿌옇게 나오더라고요. 최대한 선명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이 턱선 쪽을 자세히 보시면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진빨도 좀 있긴 할 거예요. 그래서 마치 들어가 보이는 걸 수 있는데 저때 굉장히 좀 튀어나와 있습니다. 사진으로 다 담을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이거는 살이 아니고 근육 때문에 약간 전반적으로 얼굴형이 저 부분이 약간 뭉툭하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 사진으로 건너가 보면은 조금은 느끼실 거예요. 보세요. 짠! 네, 애프터 사진이죠. 아, 솔직히 이거 화질이 더 좋아서 턱선이 잘 보이는 걸 수도 있거든요. 확실히 사진으로만 보더라도 저 턱선 쪽에 붙어있는 살 있잖아요. 뭔가 그 살이 이렇게 피골 상접하듯이 뭐라 해야 될까, 그 뼈에 최대한 이렇게 가까이 붙어있는 듯한 느낌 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제 근육이 들어가다 보니까 살 자체가 이렇게 빠져 보이는 효과 때문에 턱선이 살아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축소 사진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자, 이게 축소 사진이죠. 어, 왜 이렇게 축소를 했냐면 조금 더 멀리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사실 오른쪽 사진이 조금 턱을 저도 모르게 살짝 더 든 감은 있네요. 어, 이제 턱 끝쪽에 집중하지 마시고 교근, 그 저작근 있죠, 깨물근, 그 사각턱 쪽, 저기 쪽을 한번 보시면은 아, 약간 육안으로 보더라도 왼쪽이 조금 더 뭉툭해 보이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이거는 근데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최대한 비교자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차이가 뭐 별로 없으면 없는 대로 나름 기분 좋은 소리겠죠.
티벳 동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부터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 영상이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어떡해, 행복해 죽겠어. 옆집 동네 형의 티벳 동생이었습니다. 퇴근, 퇴근해야겠네. 아우.